안녕하세요, 77입니다. 네, 저는 부평 재개발 대장단지 중 하나인 산곡 6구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. 길 건너편에는 산곡 도안구역이 있고요. 이 길 따라서 반대편에는 산곡 6구역 예정지입니다. 네, 산곡 6구역은 부평구 대규모 재개발 구역인 산곡 청천 재개발에서도 손에 꼽히는 입지입니다. 서울 지하철 7호선 산곡역 초초초 역세권 입지로 시간은 좀 걸리지만 강남, 고속터미널 등 서울 강남 주요 도심까지 환승 없이 이동 가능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. 네, 아직 공사 펜스는 쳐지지 않았는데 거의 대부분의 건물들이 철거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 네, 단지 네이밍은 아직 미정이지만 자이 힐스테이트 하늘채로 총 2706세대 규모로 대단지로 탈바꿈합니다. 인천 부평구 산곡동 일대에 들어서는 자이 힐스 하늘채는 용적률 268%, 건폐율 16%로 조금 빽빽한 감은 있습니다. 총 20개 동으로 최고층 33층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. GS건설, 현대건설, 코오롱글로벌 컨소시엄 단지이고 2025년 분양 예정입니다. 네, 여기 산곡역에서 7호선을 타면 고속터미널까지 약 1시간이 소요되는데요. 상당히 멀죠. 그래도 환승 없이 한 번에 가는 노선이 있고 없고 차이는 꽤 크고, 강남이 아니더라도 가산 디지털 단지, 네, 강남이 아니더라도 가산 디지털 단지에도 일자리가 꽤 많기 때문에 인천 안에서도 손에 꼽히는 자리입니다. 이곳의 장점이라면 초역세권, 그리고 완벽한 산곡 북초등학교 초품화, 부평에서 나름 명문학군인 명신여고 세일고 고등학군이 꽤 괜찮습니다. 공병부대 부지에 쇼핑몰이 들어올 예정이고 산곡 청천 재개발 사업의 마지막 퍼즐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좋은 입지라 꽤 높은 분양가로 나올 것 같습니다. 반대편 해링턴 스퀘어가 평당 2300을 받는다고 하니까 그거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게 분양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산곡 6구역은 반대편 산곡 도안구역과 많이 비교가 되곤 하는데 길 하나 차이긴 하지만 입지면에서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해링턴이 한 수 위고 브랜드와 구조면에서는 자이힐스 하늘채가 한 수 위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저는 브랜드를 좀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저에게 두 곳 중에서 선택하라고 하면 자이힐스하늘채 산곡 6구역을 선택하긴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위치만 딱 봤을 때는 해링턴이 좀 더 낫다고 봅니다. 네, 지금 산곡역 5번 출구 앞까지 왔는데요. 이 바로 앞에 있는 펜스가 산곡 6구역 재개발 단지 펜스입니다. 그래서 지하철과 단지가 아주 딱 붙어있는 초역세권 단지입니다. 네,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산곡역 사거리인데요. 산곡역 바로 초역세권 아이파크 주상복합이 있고 산곡 6구역 반대쪽에는 공병부대 부지가 있습니다. 이 부지에는 복합 쇼핑몰이 들어올 예정이고 이 부지 바로 또 반대편 산곡역 초역세권으로 산곡 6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. 제가 검색을 통해서 찾아본 바로는 84타입 기준으로 조합원 입주권 프리미엄이 3억 원가량 붙어 있었습니다. 조합원 입주권 프리미엄 3억가량으로 계산해보면 총 매매가는 거의 7억 원에 육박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추분 우려도 있고 또 조분가가 확정된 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접근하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감이 있습니다. 또 12월에 부평구청 앞에서 일부 조합원분들이 시위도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확실히 반대편 산곡 도안구역에 비해서 이런저런 잡음이 더 많은 상황입니다. 제가 알아본 바로는 올해 2월쯤에 다시 총회를 해서 조합장을 새로 뽑는다고 합니다. 네, 단지 근처를 보면 아무래도 산곡동하고 청천동의 그 동네 분위기 차이가 살짝 있는데요. 기존의 아파트 단지촌이었던 산곡동과는 달리 청천동은 이렇게 다세대나 조금 혼란스러운 상권들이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런데 이편한이나 두산 주변을 보면 많이 정비되었더라고요. 산곡 6구역이 들어오면 이 일대도 정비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단지 뒤편으로 와봤는데요. 아직 철거가 다 이루어지지 않은 모습도 보입니다. 산곡 도안구역처럼 여기는 또 산곡 북초등학교를 완벽하게 품고 있는데요. 이 펜스 뒤쪽으로 보이는 건물이 산곡 북초등학교입니다. 추후에 자이힐스하늘채가 완공되면 이 산곡 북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화가 됩니다.
제가 산곡 도안구역 대비 산곡 6구역을 좀 더 좋게 보는 이유는 산곡 6구역은 아무래도 자이힐스 브랜드가 더 좋고, 그리고 다른 타입도 더 평면도가 우수하지만 특히 59 타입의 경우 산곡 도안구역 대비해서 평면이 매우 우수합니다. 4베이 신도시 평면도 있고, 그리고 3베이더라도 거실 폭이 월등히 커서 59 타입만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산곡 도안구역보다는 산곡 6구역이 더 좋으실 겁니다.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단지 둘레에 완벽히 산곡 북초등학교가 품어져 있는 형태라서 다 지어지고 나면 완벽한 초품화의 모습을 띠게 됩니다. 네, 제가 지금 방금 또 검색을 해보았는데요. 59B타입은 4베이 구조의 드레스룸도 이렇게 넓게 뽑혔기 때문에 본인이 가점이 높고 무주택자고 인천 지역 당해다, 그리고 59 타입을 꼭 넣겠다 하시는 분들은 산곡 도안구역은 잠시 기다리시고 산곡 6구역 59B타입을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새해 첫날 이렇게 임장해 보았는데요. 네, 오늘 산곡역 초역세권 산곡 도안구역과 산곡 6구역을 둘러보았는데요. 15,000세대에 이르는 산곡 청천 재개발, 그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 퍼즐 대장단지인 두 단지의 입주까지 완성되면 부평에서 손꼽히는 주거 벨트가 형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오늘 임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